하루 한 말씀, 매일 한 구절로 삶의 중심을 잡아요.
하나님이 완전하게 하시는 삶. 시편 138편 8절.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은 다윗이 자신의 삶을 돌아보며 하나님께 드린 믿음의 고백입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관계된 것을 완전하게 하시리이다. 다윗은 인생의 많은 전쟁과 위기, 실패와 회복을 지나면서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내 삶의 모든 과정은 하나님의 손 안에 있으며 그분은 나와 관련된 일을 완전하게 이루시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첫째, 내게 관계된 것은 우리의 삶 전체를 의미합니다. 눈에 보이는 문제뿐 아니라 보이지 않는 마음의 상태, 미래의 길, 인간관계, 사명까지 포함합니다. 우리는 부분만 보지만 하나님은 전체를 보고 일하십니다. 둘째, 완전하게 하신다는 말은 하나님이 일을 마무리하신다는 의미입니다. 중간에 멈추거나 미완성으로 두지 않으시고 하나님이 시작하신 일은 반드시 하나님의 때에 완성하십니다. 우리는 때때로 조급해지지만 하나님은 실수 없이, 부족함 없이 가장 좋은 방식으로 이루십니다. 셋째, 이 고백에는 하나님에 대한 전적인 신뢰가 담겨 있습니다. 다윗의 환경은 완전하지 않았지만 하나님의 성품은 완전하다는 사실을 믿었습니다. 그래서 상황이 아니라 하나님의 성실함을 바라보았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때때로 삶이 복잡하고 답이 보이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 말씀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선하신 의지를 선포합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삶을 완전하게 하실 것이다. 우리가 흔들려도 하나님의 계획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우리가 약해져도 하나님의 손은 약해지지 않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이 이루실 일을 기대하며 살아가기를 축복합니다. 주님, 저의 삶과 관련된 모든 일을 완전하게 이루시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내가 이해하지 못하는 순간에도 하나님은 일하고 계심을 고백합니다. 제 계획보다 하나님의 뜻을 신뢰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믿음을 주옵소서. 오늘도 제 삶을 온전히 주님의 손에 맡깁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음 성경 구절이 궁금하시다면 좋아요와 구독은 사랑입니다.